안녕하세요. 탑프랜드입니다. 소중한 당신을 위한 오늘의 짧은 좋은 글 전합니다. 희망이란 본래 있다고도 할 수 없고 없다고도 할 수 없다. 그것은 마치 땅 위의 길과 같은 것이다. 본래 땅 위에는 길이 없었다. 한 사람이 먼저 가고 걸어가는 사람이 많아지면 그것이 곧 길이 되는 것이다. 루쉰의 고향 중에서. 여러분은 어떤 희망의 길 위에 계신가요? 본인이 만드신 길이신가요? 아님 누군가 만들어 놓은 길에 계신가요? 내가 만들든 누가 만들어 놓았든 그 희망의 길에 서 계시다면 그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. 저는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길에 제 희망을 더 얹어 더 편안한 길에 누군가가 걸어가길 희망해 봅니다. 이 아침을 함께 해주신 당신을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하루 되세요.